주거약자용 세대로도 공급되는 이십일형 행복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. 온라인 홈투어 행복주택 이십일형. 주거면적 이십일 제곱미터의 행복주택 이십일형은 입주자를 위한 빌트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관에 들어왔을 때 확인할 수 있는 신발장은 깔끔한 공간 활용에 용이합니다. 침대를 놓기 적절한 거실이자 침실인 공간입니다. 이외로도 서랍장이나 옷장을 배치한다면 개인만의 개성을 살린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발코니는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선반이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세탁에 필요한 용품을 보관할 때 사용하기 편리할 것입니다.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주방이자 식당 공간에는 빌트인 가구를 다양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형 냉장고와 이구형 가스쿡탑이 대표적인 예입니다. 이와 함께 위아래 설치된 선반은 식기구나 조미료 등을 보관할 때 유용하게 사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번에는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. 욕실은 샤워기와 함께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변기와 세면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행복주택 이십일형이었습니다. 지역별 단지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구조 파악에 활용해 주시길 바라며 세부적인 내용은 모집 공고가 올라온 LH 청약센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